로마서 3장 23절. 타락 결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선악과 사건으로 아담의 후손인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고 자기가 주인된 죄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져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 사망 권세 아래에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인간은 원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는 존재로 태어났지만 죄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져서 더 이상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을 드러낼 수 없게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나의 양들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3장 23절에서 24절.
믿어줄 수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났지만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기로 결단하고 믿고 순종하면 우리에게 심겨진 하나님의 속성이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으로 자라고 나타나게 됩니다.
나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할 때 내 안에 담긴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통해 나타낼 수 있습니다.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사야 61장 3절.
부탁이 있다. 길 잃어 지친 영혼 돌아보라. 나의 품으로 안기어라. 조금.